친구에게 특별한 선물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설록 티 에디션 아일랜드 선물 세트는 그야말로 감성적인 선물의 정수입니다. 제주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6가지 다양한 차를 한 번에 즐길 수 있어 친구의 취향에 맞는 차를 선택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Artlist.io.
각 티백은 고유한 향과 개성을 지니고 있어 매일 다른 차를 마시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패키지는 서랍형 구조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주며 고급스러운 PLA 재질의 피라미드형 티백은 품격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함께 제공되는 리플렛은 브랜드의 철학과 차의 스토리를 감성적으로 전달해 마시는 순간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대가 다소 있지만 구성과 품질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친구에게 이 티 세트를 선물하면 그들의 하루에 여유와 행복을 더해줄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